지금 한교동 카페 가고 있는데 영상 촬영이 안에 안 된대요. 겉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있네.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짠. 이게 있으면 입장이 가능하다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이 많아서 저 내 것부터 찍으려고요. 짠! 저렇게 지금 사람 아무도 없음. 진짜 개 이상하게 나옴.
내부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런 산리오 가챠들도 좀 있었고 DIY 미니 파우치 만드는 곳이 있었는데 그렇게 예쁜 것 같지 않아서 저는 구매는 안 했고요. 굿즈는 산리오 코리아 위주라 저렴한 편이긴 했습니다. 2만원 이상 구매하면 럭키 드로우 한 판이 가능했는데 메모지, 핀배지, 마그넷, 코로타가 있었는데 코로타 우체통 디자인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받았는데 세워둘 수 있는 두꺼운 아크릴 같은 거더라고요. 꽤 귀여웠어요. 포토존도 따로 있긴 했었는데 이렇게 40주년 케이크도 있었고 앉아서 촬영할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한교동 관련 유명 연예인 사인도 보고 카페로 가서 컵케이크, 마카롱, 쿠키 중에 증명사진이 갖고 싶었어서 컵케이크 세트로 구매했습니다. 그래도 작게나마 사진을 찍어주고 갔답니다. 후기 끝!
우리님이랑 조니님 만났거든요. 지금 유튜버들 만나면 이러고 있습니다. 짠! <laughs> 두 분 다 제가 선물 드렸는데 이거 언박싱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습니다.
쓰던 수건인가요?
아니, 쓴 수건 아니에요. 쓴 수건을 주진 않겠죠. 아무래도 죄송합니다.
저도 조니님이 선물을 주셨는데 이만큼 조니님이 주셨어요.
각도가 제가 원래 모으던 것들도 안 쓰는 게 있어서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어, 나 그거 집에 있어.
귀엽다.
사우나, 사우나.
이거랑 제가 퍼그상 좋아하는데 퍼그상.
최고급 초밥을 빚은 거야. 오도로로.
헐, 이렇게인가?
제가 퍼거상을 놔줄 때가 돼가지고 들고 왔어요.
아, 근데 이 오빠는 취향을 맞춰서 주는 그게 너무 킥이야.
진짜. 이거는 한교동 욕조. 이게 제가 없어서 이거 주셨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혼자? 아, 그 남들 앞에서 하는 거?
이 앞에서 이제 훈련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저희 근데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훈련하세요.
진짜 신경도 안 쓰고 계시거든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신경도 안 쓰고 계시거든요.
<laughs> 요거 욕조랑 한교동 젓가락 귀여워. 이거 뭐 가챠 안에 넣을 수 있는 거. 오잉? 얘는 누구야?
포켓몬이에요.
포켓몬스터. 근데 너무 귀여운데요?
아, 이거 덜렁거려서 너무.
귀여운 애예요.
요렇게. 짠. 요렇게.
근데 이타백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이타백을 여러 개를 샀거든요.
너무 귀여워.
근데 생각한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바로 <laughs> 사자마자 나누었어요.
아, 이거 한교동 옛날에 그 집.
그 가챠 그거네.
달려야 돼요.
자, 이것도 파우치 너무 귀여워.
살려. 파우치 짱 커.
여행 갈 때 진짜 담아도 되겠다.
그래, 여행용이다, 저거.
어잉?
이거는 약간 편지지 같은 건데 써서 드리려다가 종이가 아까워서 <laughs> 안 썼어요. 카톡으로 써드릴게요.
사인 받기 실패.
사인해드려.
사인을 제가 뭔데 사인을 해요.
아니, 그림 그려줘.
서명할게요, 서명.
그리고 이거는 우리님이 주셨어요. 이렇게 한교동도 그려져 있고 한교동에 한교동.
그 영상 보고. 오마모리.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저도 오마모리 좋아해요. 딱이다. 오늘 색이랑 잘 어울리겠는데.
우와. 색깔도 딱이야.
바로 뜯어서
<laughs>
너무 귀엽죠? 좀 이따 달아요.
지 그려준. 아?
나메코. 저 요즘 나메코 좋아하거든요.
정체성이 아닌 우정매직이나 우리한테 아무
이렇게 붙이는 거.
찍어야겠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
우정매직 아닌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은데.
저 진짜 편의점 갔다 와야겠다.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저게.
아, 진짜 예뻐, 저거.
너무 귀여워. 본인님이 그리신 거래요. 미쳤어.
제가 잘 그릴지 모르겠어요.
<laughs>
별을 막 그리면 됩니다.
와, 미쳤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한교동.
역시 이런 건 타고나야 되나 봐.
진짜. 감사합니다. 짠. 오늘은 인스타 교동이네님과 왔습니다. 잠실. 가샤폰.
이거 신상인데.
맞네. 오, 이 태닝 키트 처음 본다. 이거 그 레어잖아요.
교동이 그 수영.
이거.
맞아요, 맞아요.
헐, 이것도 귀엽다. <laughs> 오징어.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귀여운데?
여기 다 카드 결제로 바뀌었네?
그러니까요. 그때 코인이었는데?
근데
아, 이것도 A상, B상 나눠져 있는 거구나.
이건 좀 슬프다. 이거 한번 제가 해볼게요.
좋아, 좋아. 와, 근데 비싸다.
콩콩. 아, 가벼워요.
아, 햄매지 C상.
아, 얘 괜찮아. 슈나 괜찮아.
뽑을 건 없다. 짠, 애니메이트랑 이치방 쿠지.
사람 진짜 많다.
진짜. 아, 라인업이 저렇게 있는 거구나. 진짜 귀엽다.
아, 그거 없나 봐.
저 컵도 진짜 귀엽던데.
아, 그냥 저 컵 뽑고 싶어가지고.
이치방 쿠지. 뽑을 건 없음, 메이트.
가격 괜찮은데?
응?
11,000원이면 괜찮다.
아, 이런 것도 이렇게 파는구나. 피크민 좋아하세요?
아, 아니요.
아,
친구가 좋아해서.
<laughs>
교동이 굿즈 찾으면서 이런 게 진짜 비싼 것 같아요. 애니 굿즈.
<laughs> 맞아. 와, 이거 뭐야? 에? 니미짱?
저 이거 한교동인 줄 알고.
<laughs> 한교동만 찾아다니는 사람.
여기 있을 리가 없지.
미도리야 있는 것 같은데.
그 아래쪽에 볼 수 있는데 너무 쌓였다, 여기.
고수다.
여기가 먼저 나오고 여기가 두 번째 나오는 거거든요. 아, 얘 나올 것 같은데?
미도리아를 뽑기 위해 거금 7,000원.
진짜 비싸다.
진짜 비싸다.
아! 도도로키.
그 다음에 미도리야 같은데?
아니 어디서 보이는?
아니 미도리야 같은데?
시간마다 한교동인 사람.
어, 맞죠?
오!
맞죠, 맞죠, 맞죠?
아니 어디서 본 거야?
여기로 오는
아니 뭘 본 거예요? 진짜 잘 나왔다.
아, 이게 비쌀만하네. 7,000원인 이유가 있다.
아니 한교동에 한교동 다 달고 다니고 한교동 들고 다니고 한교동 신발 있는 사람, 한교동밖에 없는 사람, 가방도 한교동이. 우주가챠. 와 대박. 찐 냄새가 난다 여기. 이거 뭐야?
전신술 다 뽑혔어. 나 이거, 이 요괴 모습을 좋아해요.
아, 상의상 다 나갔네.
얘랑 같은 인물이에요.
<laughs> 귀엽다.
얘랑 얘랑.
우와 뭐 진짜 많은데?
교동이
오! 하위상만 다 나간다.
화이상 많이 나갔다.
그러니까 하위상만 나간대요 지금? 오 개꿀 개꿀.
이거 해봐.
12,000원? 왜 이렇게 싸게 팔아?
괜찮은데?
미쳤다.
나 세 판, 세 판.
<laughs> 여기 처음 와보는데 진짜 미쳤다. 이게 뭐야?
괜찮다.
응?
아, 인형.
다른 거네? 구경 안 하고 바로 하시게요?
쿠지 두 판. 한교동 두 판. 같이 동시에 찍을 수 있겠어?
네, 당연하죠. 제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 8번 뭐야?
아, 접시. 나 저거 있는데.
접시다. 오! 파우치? 파우치랑 접시. 우와 접시 진짜 크다.
진짜 크다.
하얀색.
감사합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파우치? 사장님 저 한교동 두 판 할게요. 교동이네님 이거 뽑으셨고 저 이거 되게 뽑았거든요? 아, 저 얘는 진짜 필요 없을 것 같아.
뭐 갖고 싶어?
아, 저 진짜 둘 다 괜찮아요. 예름이 필요 없는 거. 이거 좋아요.
저 이거 두 개 있어.
접시 완전 크.
아, 나 한 판만 더 해볼게.
아, 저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과연.
그 얘는
이렇게 상의상 하나도 안 나왔지?
어, 그러니까. 어.
9번? 아, 제가 방금 뽑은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아니, 이거 지금 하의상만 나갔는데?
이거다. 오, 파우치!
파우치다!
예!
파우치다.
뽑고 싶었던 거.
아니, 지금 상의상이 안 나온 게.
한 개도 안 나갔어. 이게 두 판 더 하면 무조건 상위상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상위상 말고 하위상이 다 나갔는데 저희가 하위상 6개나 뽑아놨거든요.
맞아, 지금 이거 2, 3번 없고,
그리고 저 파우치도 2개 없고 접시도 없고 아, 저 냄비도 탐나고.
얘 하나 없고. 아, 그래도 우리 스티커 안 뽑아서 진짜 다행이다.
진짜 아니 근데 다 퀄리티가 좋아요.
아, 스티커는 좀, 이것도 할만한데.
접시도 그렇고. 쿠로미도 12,000원이네.
아니, 이것도 물건이 다 괜찮아가지고. 지금 1등도 하나도 안 나왔는데?
와, 저 시계인가?
쿠로미 한 판 할까?
No, 저는 한교동. 쿠로미는 별로 안 좋아해서. 와, 근데 어떻게 상위상 하나도 안 나오냐?
아, 이거 교동이 없나?
저 지금 한교동 있는데.
괜찮아요? 어때요?
그냥 이런 퀄리티.
<laughs> 아, 쿠지 재밌다.
이거 뭐야? 아, 도리벤? 도리벤 보셨어요?
저 봤죠. 저 마이키 좋아해.
아, 저도.
마이키.
그리고 전 바지.
응, 저 조조도 보고 있어요, 지금.
조조?
그림체 진짜 내 스타일 아니에요. 기묘한 조조의 기묘한 이야.
에? 진짜 기묘하다, 생긴 게.
아, 이제 진짜 나올 때 됐어.
오, 귀엽다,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저도 한 판만 더 할게요.
이거 완전 작은데?
그니까요. 아니, 근데 그래서 더 귀여운데?
응. 제발. 1등. 누구야? 이거다.
스티커.
아, 나올 게 나왔어.
팔리지도 갖고 싶지도 않은. 감사합니다. 오, 귀여운데요, 근데? 오, 귀엽다, 이거. 오, 모양이 너무 귀여운데?
우리 몇 판 한 거지, 지금? 5판 했나?
네 판씩. 너무 귀엽다, 이거 스티커 생각보다. 오, 진짜 괜찮은데요?
아까워서 못 쓰겠다.
진짜.
우리 상의 빼고 다 뽑아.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걸로 가야겠다. 아, 중독만 아니면 돼.
잠깐. 어떡해. 어, 2등이다.
대박, 대박. 우와, 미친. 짝짝짝짝짝짝.
아, 다행이다. 이제 갈 수 있어, 마음 편히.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지금 텅텅 비어있는데 저희가 총 10판씩 9판 하고 지금 이렇게 <laughs> 양손 가득 파란색밖에 없음.
9판이다.
뭐지? 사카모토 레이지 이거 먹어야겠다. 짠! 쿠지 5판 했는데 저희 총 9판 했습니다. <laughs> 처음에 이거 뽑았는데 9번상 이것도 너무 귀엽고 너무도 너무 귀여워. 오, 진짜 괜찮은데요? 튼튼하고 와, 마음에 든다. 너무 웃겨. 그리고 이거 제가 뽑았었는데 교동이네님이 요거 뽑아서 바꿔주셨어요. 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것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와, 근데 접시 진짜 크다. 귀여워. 귀여워. 이런, 오!
징그러.
이런 거.
그 달팽이, 핑핑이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이거를 제일 뽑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워.
응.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스티커 뽑았는데 이 일러스트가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요?
그 여기 있는 거 다 했나 보다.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엽다. 오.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거 이번에 인형 나왔던데.
어, 맞아.
이것도 나왔잖아요.
응.
맞죠? 이것도 너무 귀엽네. 뭐야?
어, 그거 귀여운데?
드려요? 개웃기게 생겼네 이거.
귀엽지 않아?
<laughs> 진짜. 얘네가 너무 귀여운데요? 파우치도 있거든요? 그냥 파우치.
짠. <laughs> 진짜 얘가 너무 귀엽다.
닌자, 닌자.
진짜. 생각보다 스티커도 진짜 다 괜찮아요. 우주가챠가 진짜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12,000원이면 이거 예린님이 뽑아주신 거. 오반상.
진짜 조그만.
진짜 작거든요? 너무 귀여워. 실물이 진짜 귀여운 거.
에어팟 케이스.
에어팟. 오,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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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해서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니면 되겠네.
인기, 인기.
그리고 마지막 이거 2등상. 오,
어, 너무 좋은데?
너무 귀여운데? 오, 너무 귀여워. 뭔가 이렇게 2등상. 너무 웃기게 생겼네, 이렇게. 고문이야. <laughs> 이게 맞나? 너무 눌려있는데? 지갑도 엄청 귀여워. 예림님이 대리 구매해주신 토미카랑 먼지 가늠도 안 잡히는 두 한교동 색깔 리본.
다 이렇게 손 넣어서 하나씩 꺼내야 돼.
응? 토미카? 응?
귤, 귤.
뭐야? 한교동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난생 처음 보는 굿즈.
근데 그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에이, 어려워 봤자고. 이런 건데 저 진짜 이거 처음 보는데요? 중국 거예요?
맞아.
아, 이렇게 라인을. 옆에 너무 귀여워.
아, 그거는 제가 만든 거.
뭐야 얘? 이거 너무 뭐야? 이거 루피인가? 루피랑 스폰지밥이랑 아, 이게 너무 웃긴데? 눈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 근데?
장식용 두 개 만들었거든.
그 중에 하나? 감동. 아, 이거 너무 웃기다.
두 번 더 남았어. 아, 그건 피규어, 피규어.
이거 저 없는데. 저 이거 하나 샀는데 팝콘 들고 있는 심지어 여기까지 넣어줘.
어, 진짜? 이대로 그냥 들고 다녀.
폼폼이도 넣어줘. 딱 없는 애를 이렇게 갈 수 있게 이렇게 주셨어요. 응? 하나, 둘, 셋. 저도 이거랑 우산 하나 두 개 받고 싶어가지고 얘는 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맞아. 응, 응. 안 사서 다행이다. 이제 자리 나와.
제 키티 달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이거랑 우산 하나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이걸로 딱 주셔서 너무 많이 받았어.
응.
이거랑 이거랑 아니 이거 너무 웃겨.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laughs> 한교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좋은 사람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짠! 이제 다시 집으로 와서 이 토미카 언박싱이랑 제가 한교동 다른 피규어 시킨 게 있었거든요. 그게 배송이 와가지고 그거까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다 한교동이라 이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laughs> 이거 쇼츠로 찍으려다가 그냥 한 번에 롱폼으로 찍으면 어떨까 해서 가지고 왔고, 얘는 이게 랜덤인데 이마트에서 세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예림님이 대리 구매해주셨거든요. 근데 이 한 박스가 3만 얼마? 여가지고 진짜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일단 토미카부터 까볼게요. 얘네는 확정으로, 제가 한교동 확정으로 구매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부터 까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하나씩 까볼게요. 첫 번째.
턱시도쌤. 짠, 이렇게 턱시도쌤 적혀있고 이런 턱시도 친구랑 25년 산리오 적혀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 둘, 셋. 페클. 페클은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 땡땡이가 너무 귀여운데? 페클은 좀 귀엽네요. 이런 물고기랑 노란색 땡땡이 페클. 오! 근데 모아놓으니까 너무 귀엽네. 다음, 둘, 셋. 한교동! 한교동은 이런 무늬가 있네요. 이런 멍청한 한교동이 나왔습니다. 짠! 사유리 있고 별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예전에 구매했었던 한교동 토미카거든요. 비교해보면 일단 색깔도 좀 다르고 이런 느낌? 이렇게. 얘도 나름 귀엽네요. 하늘색. 다음, 둘, 셋! 포차코. 포차코 빨간색 이렇게 포차코 쓰여져 있고 친구 뭐 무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 둘, 셋. 캐로피. 요런 캐로피 느낌. 오! 얘는 귀엽다. 캐로피도 인기가 많은 친구긴 하죠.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gasps> 귀여워. 다음, 바츠마루겠죠? 셋. 바츠마루는 보라색. 약간 무지개색인가? 그렇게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바츠마루는 이렇게 창문에 머리가 그려져 있네요. 얘만. 얘도 너무 귀여워. 짠! 요렇게 귀엽죠? 이렇게 쪼르륵 세워두니까 확실히 토미카는 좀 많이 놔둬야 귀여운 것 같긴 해요. 다음에 이거 먼저 가볼까요? 이거는 좀 나온 지 꽤 오래된 건데 이거 아마 중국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 과일 시리즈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애들마다 과일이 다 다르고 한교동은 배 모양이거든요. 확정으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밑에 테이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다 까져 있네요. 이렇게. 오, 한교동 얼굴. 오, 이 퀄리티 좋다 엄청. 그다음에 이거는 몸통, 배 모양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고 짠! 요렇게. 와, 이거 퀄리티 진짜 좋은데요? 약간 반질반질하고 약간 눈이랑 입 사이가 좀 먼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있는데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크기도 꽤 크고 귀엽네요. 다음, 이거? 이거 왜 이렇게 가볍지? 이거거든요? 3개 세트 돼 있는 거? 너무 가벼운데? 아, 이렇게 되어 왔네요. 이게 확정으로 받은 거라 좀 다 뜯어져서 오긴 하는데 가챠 사이즈 한교동인데 퀄리티가 꽤 좋고 컵케이크랑 이렇게 음식인가? 3개 세트 귀엽죠? 엄청? 이렇게. 제가 한교동 뭐 굿즈가 나온다고 해서 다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좀 이렇게 이제 좀 색달라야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때요? 귀엽죠 이건? 3개 세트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 다음은 이거. 이건 나온 지 진짜 별로 안 된 애긴 한데 이 우주복 입은 한교동 확정으로 구매했거든요. 오, 이것도 약간 달 모양? 짠! 오! 엄청 크네 생각보다. 여기도 뭐가 들었는데?
어? 이거 자석인가 봐요. 이렇게 붙는 거 보니까 이런 거거든요. 얼굴. 아, 이런 건 좀 아쉽긴 하다. 마감이. 안에도 약간 그렇고. 근데 몸. 아, 이거 거슬리는데? 보기. 이렇게. 이것도 뭔가 뿌예. 별론데? 일단 끼워볼게요. 뭐 이런 건데 제대로 잘 맞는 것 같지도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되는 거. 아, 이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세워둘 수 있는 건가 봐요. 안 떨어지게. 오, 이건 머리 잘 썼다. 크기도 꽤 크고, 근데 이런 마감 같은 게 진짜 별로긴 하거든요. 뭐 이런 거나 이런 안 맞는 거나 멀리서 보면 귀엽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짠! 오늘은 교동 특집으로 이렇게 언박싱을 다 해봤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이 해본 영상이 될 텐데 어떠실지 잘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 끝! 안녕!